안녕하세요, 김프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트렌치타운에 있는 노아가 주는 현상금 10개를 다 완료하신 다음에 아이템을 수령하시게 되면 전설 아이템이 하나씩 나오는데요. 그 전설 아이템을 선택할 수 있는, 고를 수가 있습니다. 무한정 받는 건 안되고 PC 버전이든 콘솔 버전이든 전부 가능한데요. 일단 이 영상은 그 외국 유튜버 분이신 DPJ님의 영상을 참고했고요. 원본 영상은 하단에 링크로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아가 주는 퀘스트를 완료를 해야 됩니다. 완료하시는 방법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9마리까지는 1단계로 제거를 하신 다음에 마지막 10번째 사냥만 본인의 월드 등급으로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10개를 다 완료하신 다음에 노아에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널 위한 전리품을 가져왔지. 자, 이렇게 10개를 완료하신 다음에 뒤로 가보시면 뭘 팔고 있지 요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위에 판매, 여기 판매를 누르시면 전설 아이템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전설 아이템이 본인이 원하는 전설 아이템이 아니다. 일단 이번에는 리바리치의 부츠, 저한테는 없는 건데, 권능의 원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저항이 15% 증가합니다. 이거 괜찮은데? 하여튼 어찌됐든 본인이 원하는 아이템이 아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스팀 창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Alt tab을 누르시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two 모니터라서 옆 화면에서 스팀 창을 이렇게 옮겨왔습니다. 그래서 스팀의 라이브러리에 보시면 아웃라이더스 실행 중 이렇게 돼 있죠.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그냥 정지 누르시면 됩니다. 정지. 그 다음 다시 플레이. 그래서 접속을 하시게 되면 게임 계속하기, 다시 노아에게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노아한테 가보면 퀘스트가 완료 안 된 걸로 돼 있죠. 자, 이번에도 원하는 아이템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고문기술자의 조끼. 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이 바뀌죠. 저는 지금 PC 버전으로 했는데요. 콘솔 버전에서도 동일하게 중지시키는 그런 버튼이 있더라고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걸어놓은 PJ님 영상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여기서 요걸 한번 팔아볼까요? 팔고 나서 다시 접속해볼까? 어떻게 되나? 자원 팔아보고 16만 7천? 여기서 바로 그냥 정지를 시키는 거죠. <laughs> 아, 고철 판 게 저장이 안 되는구나. 저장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노아는 퀘스트는 어떻게 완료된 걸로 되는지 미완료로 되는지 한번 가봐야겠죠? 완료가 안 된 걸로 되어 있습니다. 포탄 건들릿. 그러니까 이렇게 안 좋은 것들만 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아이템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PC 버전에서는 한 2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콘솔 버전은 5분, 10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원하는 아이템을 얻기 위한 글리치, 패치되기 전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